안녕하세요. 대한변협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소송의 여왕 박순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법무법인 기성에서 속초 베스트 웨스턴 생활형 숙박시설을 상대로 입주지연으로 인한 약정 해제권을 행사하여 승소하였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저희 의뢰인은 속초시 조양동 일사일공 다시 십육 번지 외 구필지에 신축 예정인 생활형 숙박시설 더 호텔 속초 베스트 웨스턴 분양계약을 체결하고 중도금까지 납부하셨는데요. 위 현장은 분양계약서에 준공 예정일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로 정하고 분양계약서에 입주 예정일로부터 삼 개월 이상 입주가 지연된 경우 분양계획을 해제할 수 있다는 약정 해제권을 규정해 두었고, 이 현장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이일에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우리 의뢰인은 약정 해제권을 행사하여 사용 승인 전 취소권을 행사하였고 계약 해제와 위약금 십 퍼센트까지 청구하여 승소 판결을 받으셨습니다. 또한 신탁사와 시행사가 연대하여 기납부금을 반환 의무가 있다는 것도 확인을 받으셨습니다. 위 현장은 입주지연으로 인한 약정 해제권이 인정되는 판례와 부정된 판례가 혼재되고 있습니다. 이에 분양계약서상 입주 예정일로부터 삼 개월이 지나도록 입주가 되지 않고 있다면 계약 해제와 위약금 청구가 가능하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